벗어도 돼요? Can I take off my mask? 올블랙은 아니고요.
위아래 세트예요. 돌청인데
요즘에 너무 옷이 없어서 여러분 만날 일이 없잖아요. 나 그래서 맨날 추리닝 입고 다녀. 아, 오늘은 너무 추리닝 입고 돌아다니면 좀 그래서. 와, 오늘 되게 잘생겼대. 물 마시면서 턱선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요, 이것도 <laughs> 봐야 돼서 그런 거야. 턱선을 그렇게 의도적으로 저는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오해 금지! 어제 야식 딱딱한 복숭아냐 말랑말랑한 복숭아. 저는 딱딱한 복숭아는 취급 안 합니다, 여러분. 무조건 전 말복입니다. 저는 민트초코와 딱복을 취급하지 않습니다. 저는 부먹을 취급하지 않아요. 하와이안 피자는 저는 먹어요. 나 그거는 먹어요, 여러분. 저긴 안 해야지. 상혁아, 너 때문에 심장 뛰어라고 하시는데 심장이 뛰는 게 정상입니다. 저 때문에 심장이 멎지 않아서 다행이네요. 덕질 처음인데 헤어나올 수가 없어. 아유, 다들 너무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엽습니까? 다. 왜 이렇게 귀여워요? 짧게 짧게 하려고 했어요.
이거 듣고 가야겠다.
Got a girl from Alabama, she gon' be on me. Pulling up in S, swerving down the skyway.